보시죠. 버스가 좌회전해요. 어이쿠. 다시. 나 직진하는데 버스 때문에 잠깐 멈춰요. 근데 여기에 버스가 있었어요. 요 차 지나가니까 버스는 자기 좌회전해요. 나도 버스가 지나가니까 직진해요. 아주 그냥. 이번 사고에 대해 보험사는 뭐라 그럴까요? 아, 칠 대 삼이다, 팔 대 이다, 백 대 영이다. 상대 보험사는 칠십 대 삼십이라고 그런답니다. 일, 칠십 대 삼십이다. 우리 보험사는 팔십 대 이십이라고 그런답니다. 블박차, 블박차 운전자는 백 대 빵으로 생각한답니다. 버스 백 퍼센트로 주장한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투표. 아, 버스는 버스 종점에서 나오는 거네요. 버스 차고지에서. 길이 아니고요. 길이 아니에요. 자, 칠 대 삼이라는 의견이 사십 퍼센트네요. 사십 퍼센트. 칠십 대 삼이 사십 퍼센트. 팔십 대 이십이 오십일 퍼센트. 백 대 빵이 구 퍼센트. 차고지. 버스가 차고지에서 나오는 거라는데요. 요쪽엔 트럭, 트럭, 그 뭐 이렇게 주차장, 뭐 큰 물류센터 같은 게 있고, 요쪽은 또 버스 정류장, 버스 저 종점. 그럼 양쪽에 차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죠. 버스가 이리 들어가는 곳이면 나올 수도 있죠. 그러면 버스가 지나갔으니까 이제 외길이면 지나가도 돼요. 근데 나왔으면 또 들어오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그것에 대비해서 시야가 확보된 다음에 갔어야 되지 않을까. 조금 시야 확보된 다음에. 근데 버스도 이쪽에 차가 올 수 있는데 그냥 꺾어요. 노외 진입이에요, 버스는. 일단 정진했지만은 그러나 살피고 들어왔어야 돼요. 저보고 과실비로 써달라고 한다면 팔십 대 이십 쓰겠습니다. 차가 들어간 곳에서는 나오는 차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곳에는 시야가 확보된 데로 가야 돼요. 그래서 백 대 영은 아니라는 의견입니다.